안녕하세요. 아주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은 정말 강력한 힘을 가진 단어죠. coin. 오늘은 이 단어에 대해 깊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coin의 두 가지 기본 의미부터 시작해서요. 결정을 내릴 때, 또 다른 관점을 이야기할 때, 그리고 새로운 단어를 만들거나 어떤 가치를 표현할 때 coin이 어떻게 쓰이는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coin이라는 단어에는요, 사실 두 개의 얼굴이 숨어 있어요. 이 두 가지 핵심 의미만 딱 파악하면 coin과 관련된 모든 표현을 정말 쉽게 정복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바로 이 두 가지 의미입니다. 첫 번째는 명사로 뭐 우리 모두가 아는 그 동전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건 바로 두 번째 의미예요. 동사로 쓰일 때 coin은 새로운 단어나 문구를 만들어내다 라는 뜻을 가져요. 음, 마치 조폐국에서 금속으로 새로운 동전을 쾅 하고 찍어내듯이 세상에 없던 새로운 단어를 창조해내는 그런 이미지를 떠올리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특히 영어를 좀 더 깊이 공부할수록 이 동사의 의미가 훨씬 더 자주 쓰이니까요. 이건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이제 첫 번째 그룹의 표현들을 배워볼게요. 여기에 나오는 표현들은 모두 우리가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그 물리적인 동전, 그리고 그 동전을 사용해서 무언가를 결정하는 상황과 관련이 깊습니다. Flip a coin. 말 그대로 동전을 손가락으로 휙 하고 튕겨서 던지는 행동이죠. 보통 두 가지 선택지 사이에서 고민될 때 운에 맡겨서 공정하게 결정하는 아주 흔한 방법이잖아요. 자, 예문을 천천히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Let's flip a coin to decide who goes first. 동전을 던지자. 결정하기 위해서 누가 먼저 갈지. 네, 좋습니다. 전체 문장으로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Let's flip a coin to decide who goes first.
동전을 던질 때 그냥 던지진 않죠. 꼭 물어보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heads or tails인데요. 여기서 heads는 보통 왕이나 대통령 같은 사람의 머리, 즉 인물 그림이 있는 앞면을 말하고요. tails는 그 반대쪽 면을 가리킵니다.
이 표현도 정말 많이 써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Call it. 골라봐. Heads or tails. 앞면이야, 뒷면이야. 동전이 공중에 빙글빙글 돌고 있을 때 이렇게 외치는 거죠. 다시 한번 call it. Heads or tails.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동전을 좀 비유적으로 사용해 볼까요? 서로 다른 두 가지 관점이나 어떤 상황의 이중성을 나타내는 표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Two sides of the same coin. 이 표현은요, 겉으로 보기엔 완전히 달라 보이는데 사실은 하나의 본질에서 나온, 그래서 절대 분리할 수 없는 두 가지를 말할 때 씁니다. 예를 들면 위험과 기회, 뭐 이런 것들처럼요.
예문을 같이 한번 볼게요. Risk and opportunity. 위험과 기회는 are two sides, 두 개의 면입니다. Of the same coin. 바로 같은 동전에.
네, 이렇게 위험과 기회는 같은 동전의 양면이다. 즉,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뜻이 만들어지죠. 전체 문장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Risk and opportunity are two sides of the same coin.
자, 이번엔 the other side of the coin입니다. 이 표현은 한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아, 그런데 다른 측면도 있어요 하면서 정반대되거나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또 다른 관점을 제시할 때 쓰는 아주 유용한 연결어 같은 거예요.
예문을 천천히 따라 읽어볼게요. But there is. 하지만 있습니다. The other side of the coin. 그 동전의 다른 면이요. The cost is too high. 비용이 너무 높다는 것이죠. 어떤 이야기의 반대편을 보여줄 때 정말 유용하겠죠? But there is the other side of the coin. The cost is too high.
자, 이 두 표현의 차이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Two sides of the same coin은 사랑과 증오처럼 본질적으로 딱 붙어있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를 말하는 거고요. 반면에 the other side of the coin은 장점과 단점처럼 하나의 주제에 대한 정반대의 측면이나 다른 관점을 소개할 때 쓰는 말입니다. 하나는 관계, 다른 하나는 관점. 이 차이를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드디어 동사 coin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새로운 언어를 만들어내는 이 창조적인 행위와 관련된 정말 중요한 의미죠.
Coin a term은 새로운 용어, 즉 신조어를 만들어낸다는 뜻입니다. 보통 학자들이나 작가들이 새로운 개념의 이름을 붙일 때 이 표현을 아주 자주 사용하죠. 예문을 한번 볼까요? The sociologist, 그 사회학자는 coined the term globalization, 세계화라는 용어를 처음 만들었습니다. 아주 명확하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The sociologist coined the term globalization.
자, to coin a phrase는 약간 재미있는 표현이에요. 원래 뜻은 새로운 구절을 만들다인데 실제로는 이미 너무나 유명하고 흔해 빠진 말을 쓰면서 음, 제가 새로 만든 말처럼 들리겠지만 흔히들 말하듯이 와 같은 뉘앙스로 약간 농담처럼 사용할 때가 많습니다.
이 예문이 그 느낌을 아주 잘 보여줘요. He was, 그는 to coin a phrase, 흔히 하는 말로 하자면 as busy as a bee, 꿀벌처럼 바빴다. As busy as a bee는 정말 흔한 표현이잖아요. 바로 그 표현을 쓰면서 이 말을 덧붙이는 거예요. He was, to coin a phrase, as busy as a bee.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동전이 가진 그 가치의 개념과 연결되는 표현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행동에 대한 보복, 물건의 품질, 진짜인지 가짜인지 같은 것들을 나타내는 표현들입니다.
이 섹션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 표현을 배울 거예요. Pay someone in their own coin은 보복한다는 뜻이고, mint condition은 최상의 품질, counterfeit coin은 불법적인 위조, 그리고 coin operated는 기계의 작동 방식을 의미합니다.
먼저 pay someone in their own coin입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한 그대로 갚아준다는 뜻, 즉 보복하다는 의미예요.
예문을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I decided, 나는 결정했다. To pay him back, 그에게 갚아주기로 in his own coin, 그 자신의 동전으로, 즉 그가 한 방식 그대로 by ignoring him too, 나 역시 그를 무시함으로써. 두 번째 표현은 mint condition입니다. 여기서 mint는 동전을 만드는 조폐국을 뜻해요. 그러니까 조폐국에서 막 나온 동전처럼 흠집 하나 없이 완벽한 상태를 말하는 거죠. 예문입니다. The vintage comic book, 그 빈티지 만화책은 is in mint condition, 완벽한 상태에 있다.
세 번째는 counterfeit coin, 바로 위조 동전입니다. 예문 볼게요. It is a serious crime. 그것은 심각한 범죄이다. To make counterfeit coins. 위조 동전을 만드는 것은. 마지막으로 coin operated는 동전을 넣어야 작동하는 기기를 설명할 때 쓰는 형용사입니다. 예문 보시죠. We used, 우리는 사용했다. A coin operated laundry machine, 동전으로 작동하는 세탁기를.
와, 오늘 정말 많은 걸 배웠죠? 이 coin이라는 이 작은 단어 하나로 결정을 내리고 사물의 양면성을 보고 새로운 말을 창조하고 또 가치를 평가하는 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이렇게나 다양한 얼굴을 가진 coin, 오늘 배운 표현들 중에서 여러분은 어떤 걸 가장 먼저 써보고 싶으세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